다섯째 날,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네, 우리가 이 제목이 두 가지 큰 계명. 첫 번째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죠. 두 번째는 이웃에 대한 사랑인데, 이 마지막 제목은 이웃에 대한 사랑인데, 그러면 결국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이웃을 알아야지 사랑할 거잖아요.
네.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위기 19장 18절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명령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에게만 적용된다고 생각했어요? 이웃이 누구라고만 생각했나요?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이스라엘 사람에게만 적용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사람들은 이웃이라고 생각을 했는가요? 아닌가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내 이웃이 아니니까 사랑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을 한 거죠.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이웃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면 너는 나의 이웃이 아니기 때문에 혜택을 못 받고 사랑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 공부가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한 율법학자가 이 스스로 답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지면서 자신을 의롭게 하려는 의도로 예수님께 물어본 이야기죠. 누가복음 10장에 나와 있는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여러분이 잘 아는 유명한 이야기죠. 선한 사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다 같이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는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네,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의 국적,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밝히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인지 이방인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사회 계층이었던 그 율법을 지키는 모범적인 부류에 속했던 제사장, 또 레위인 사람들도 어떻게 이 만난 사람을 돕지 않았어요. 왜 돕지 않았을까요? 예, 참 무슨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국적을 모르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죠.
네.
국적을 모르기 때문에 아, 나하고는 무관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이웃이 아닌 정말 그 이하의 취급을 받았던 이 사마리아 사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이 사람의 신원이 무엇인지 국적이 무엇인지를 상관하지 않고 그를 도와주었어요. 결국 이 사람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십계명을 온전히 실천했던 사람이죠. 이 예를 통해서 우리가 십계명을 이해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고 십계명을 어떻게 하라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나요? 실천했던 것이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것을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무엇이 다스리고 있나요? 힘을 다스리고 힘을 추구하고 자기의 이익을 남의 이익보다 먼저 생각하는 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세상의 논리와는 반대로 자기의 보좌를 떠나 낮아진 곳에 이 땅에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주셨어요. 이 세상에 가는 흐름과 전혀 반대 흐름으로 우리에게 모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우리 짧은 시간에 공부를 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대답해보고 우리가 예수님의 삶처럼 높은 세상에서부터 봉사하기 위해서 낮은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공부를 마치면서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수없이 많은 사람이 인생의 큰 투쟁에서 용기를 잃고 낙담해왔다. 그러나 이때 한마디의 친절한 격려의 말을 들었더라면 그들은 승리할 힘을 얻었을 것이다. 우리는 고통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 위로를 나누어 주지 않고 결코 그대로 지나쳐서는 안 된다. 이 모든 것은 율법의 원칙, 즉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 가운데 예증되고 예수의 생애에서 명백하게 나타난 원칙의 성취에 불과하다. 예수의 품성은 율법의 참 의미를 드러내며 우리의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한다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여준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든 사람에게 자비와 친절과 사랑을 나타낼 때 그들 역시 하늘 법도의 성격을 증거하고 있다. 그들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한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사랑을 나타내지 못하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자기가 존중한다고 공언하는 법을 범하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형제들에게 나타내는 정신이 곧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정신이 어떠한지를 선언하고 있기 때문이다. 마음속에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있을 때만 이웃에 대한 사랑이 솟아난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도움이 필요하고 상처받은 사람을 섬겨야 할 것을 명확하게 말한다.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신 것은 우리를 돕고 정의를 세우기 위함이다. 형제의 고통을 돌아보라. 우리 중에 가난한 자들과 고통하는 자들을 두심으로 주님은 우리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시험하신다. 우리는 안전하게 원칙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정의를 어길 수 없고 자비를 소홀히 할 수 없다. 형제가 망해가는 것을 볼 때 그냥 지나쳐 가서는 안 되며 그를 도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자 단호하고 즉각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우리의 일에 우리 자아가 반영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특별한 지시에 상충되게 일할 수 없다. 저희의 무딘 마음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뜻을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주신 소중한 영혼을 고통과 어려움의 대상으로만 보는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